갑자기 이제 계산으로 가니까 이게 조금 어 힘들어지는 거죠. 다시 A 플러스 B는 이 쓸게. 그러니까 모르는 거 빨리빨리 캐치해갖고 예인이 거를 빨리 만들면 돼. 썼지? 어, 그러면 얘나 이거 A, B 구할 수 있어 없어? 우리 수학에서 이 A하고 B를 이 상황에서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유는? 문자가 두 개인데 식도 두 개니까 구할 수 있다고. 그거부터 먼저 자신감 가져야 돼. 그렇게 구하는 이름을 성은 가씨고 이름 법인데 그렇게 구하는 방법을 뭐라 부른다? 가감법. 그러니까 우리 예인이 이렇게 이름 외우듯이 얘도 이름 좀 외워줘. 그러면 조금 얘랑 친, 친해지거든. 성이 뭐라고?
강,
가씨. 주변에 친구 중에 가씨 있어? 어? 가씨도 꽤 있는데? 예준이 있지 않아? 가씨?
강은 있어요. 강.
가, 가, 아, 강?
네.
어, 그래, 강, 강은 많지. 강지영, 강현지 뭐.
강은 강.
어, 가는 없어. 가, 가 가끔 있는데? 어, 가? 가 있는데? 어, 그래서 가가 없어. 그럼 성은 가씨 이름은 간법이 이거야. 그렇지? 어, 그러면 얘는 우리 가감법은 어떻게 하는 거야? A 앞에 숫자를 먼저 똑같이 맞추는데 서로 틀리면은 맞춰야 되고 같은 게 하나라도 있으면 안 맞춰도 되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 누가 같아?
B.
음. 그러면 얘를 더하거나 빼거나 선택을 할 건데 선택의 기준은 뭐야? 걔가 없어져야 돼. 그럼 없어지려면 부호가 똑같을 때는 빼면 되지 않을까? 부호가 틀릴 때는 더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 왜, 이걸 외우면 되지. 그러면 얘는 더할까 뺄까?
빼야.
여기까지 다 알아들은 것 같아요. 마지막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천천히 안 되는 부분, 이상한 부분을 거기를 딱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딱 그 유사 문제를 그대로 돌리면 되니까. 그러면 A에서 이 에이 뺄 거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고 끝이야? 아니면 뭐 A 달아? 달아? 어, 그러면 할게. 이 더하기 삼은 얼마야?
오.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는?
오 엑스.
어? 얘는 왜 X 달아? 얘는 어 잘했어. 답이야. 근데 얘는 안 달고 얘는 달잖아. 이유가 뭐야?
X가 있으니까.
응. 그럼 얘 A 무시하면 A 슬퍼하지 않을까? 그럼 여기도 A 있고 여기도 A 있으니까 여기도 달아야 되는 거 아닐까? 그치. 그 다음에 어 B에서 B 빼주면
영, 아니, 영.
영. 됐어? 이에서 마삼 빼주면 천천히 해도 돼.
오.
오. 됐지? 일은 별로 안 쓰지, 우리 수학에서. 됐어? 그럼 여기서 A값 구할 수 있어? A 얼마?
마이너스 일.
여기서 어려운 거 있어? 어? 그럼 A값 구한 거 다 했을 때 일 퍼센트 남았어. 그러면 두 문자 중에서 하나가 나오면 그냥 좀 간단한 식에다 대입만 하면 돼. 그치? 어, 그러면 위에다 여전히 대입할 거야?
그럼 대입할게. 마이너스 오 플러스 B는 이. 이거지. 그러면 B, 요 B를 어떻게 구해? 얘를 이렇게 넘기면 돼. 넘기는 것처럼 이것도 이름 하나만 너무 많이 나오니까 등호를 넘어간다. 등호를 넘어간다를 두 글자로 예준아 뭐라 그래? 등호, 예준이도 약한데 이 수학 용어. 등호를 넘어간다. 이걸 두 글자로 뭐라 그래?
이, 이 뭔데?
이, 이, 이항.
이야.
어, 이해가 이해가 이해, 이해.
어, 그래. 이항. 이항 등호를 넘어간다. 그러면 등호를 넘어가면 무조건 무슨 일이 벌어져? 부호만 바꿔주면 된다고. 이게 약속이야. 부호만 바꿔주면 된다고.
거기는 알아요.
그래, 그래. B는 얼마야?
칠이요.
그래. 이거 가끔 한두 번 실수가 나와서 선생님이 조금 이것도 체크한 거야. 그럼 이게 다야. 아까도 이렇게 설명했고. 근데 아까 이렇게 했을 때 얘나 괜찮니? 그랬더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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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그래서 다시, 다시 똑같이 이제 설명했어. 근데 하나하나 선생님이 조목조목 설명했는데 다 괜찮다 그랬어. 지금은 괜찮니? 그러면 그러면 우리 준이가 착하니까, 준이 착하니까 가감법 쉬운 거 예인이가 하나 풀어야 되거든. 확인됐는지 하나 불러줘봐.
음, A, A 마이너스 B는 삼.
A, B로 하자, 이것도. 어, 어. 삼. 또 하나.
그리고 똑같이 A 플러스 B
이. 어.
일.
일. 됐지? 선생님 때 아주 예준이가 착한 학생이야. 어, 어, 뭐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막 이렇게 안 불렀어. 어, 우리 예쁜 예인 보자.
A는 이 맞아요?
A는 이, B는요?
A는 이 맞, 아니나?
맞아요. 음, B는요? 제발 대입하면 되는데.
B는 일,
음. 다시 한번 천천히 해봐. 어, 위, 아래 중에 어디 선정했어?
이,
위? 플러스가 더 좋지 않나? 어쨌든 다시 한번 천천히 대입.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답. 이제 또 가감법 또 get. 우리 예인이는 진짜 오면 건져가지고 많은 것 같아. <laughs> 인수분해 get! 가감법 get! <laughs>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선생님 진짜 열심히 가르쳤으니까 하나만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면, 어, 좀 우리 친구가 이제 선생님이 알던 대로 쌍둥이죠. 그쵸? 우리 쌍둥이도 이게, 이게 오빠가 있고 동생이 있고 뭐 그런 개념이 조금 있다는데 누가, 누가 더 위야?
그러면 우리 예인이가 어, 예준이 오빠 이렇게 불러요?
아니요?
<laughs> 어, 그러면 뭐라 불러? 그냥 야!
네.
준아 이렇게 불러? 아, 선생님 그런 걸 진짜 못, 이게 많이 못 만나봐서. 아, 근데 저번에 선생님 만났던 상덕이는 오빠라고, 부모님이 꼭 오빠라고 해야 된대. 부모님이 꼭. 그리고 친척들 만나면 그래도 오빠지 라고 막 이렇게 교육을 받았나 봐. 그래서 그런가? 아니 그냥, 아, 별 차이 없잖아 솔직히. <laughs> 어, 그래서 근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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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빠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오, 그래? 음, 막 친척들 가끔 만나면은 막 그래, 그래도 막 불러야지 예인아 그러지 않았어? 오, 그렇구나. 그래서 네? 그러면 그거 있다. 하나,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막 텔레파시 통한다. 그런 그런 것도 선생님 들었거든요. 뭐 그런 거 약간 비슷한 경험 있어요? 안 통해요? 또 안 통하네. 어, <laughs> 가죠, 가죠. 어, 이렇게 어, 보면 어, A, B요, A, B요. 그냥 선생님도 이제 뭐 수업하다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그냥 그냥 서슴없이 물어봐요. 우리 친구들 궁금한 거 있으면 서슴없이 물어보세요. 뭐 서로 그렇게 묻고 가는 거지 뭐. 어, 서로 뭐 잘하는 게 있고 서로 뭐 궁금한 게 있고 그럴 거 아니야. 어쨌든요. 어, 그래서 어, 예, A, B 값을 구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답까지 빨리 내보죠. 예, 우리 얘랑 A, B씩, A, B씩 나오면 A, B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어, 얘는 뭐 하는 게 좋다? 빼는 게 좋다. 그래서 A에서 이 에이 빼니까 마이너스 A고요. 어, 얘는 없어질 거고 이에서 마이너스 빼니까 오가 돼서 A는 마오, A 마오 나왔으니까 일단 집어넣으면 B는 칠. 그래서 문제에서 뭘 요구했냐면 A 플러스 B 좀 구해주세요. A 얼마였다고? 마오. B 얼마였다고? 칠. 마오하고 칠을 예쁘게 더하시면 정답 얼마? 이. 이렇게 뽑아내는 거라고. 됐죠? 아, 그러니까 아까랑 차이점은. 그리고 요 한 문제 풀면 여러 가지 뭐 기법들이 많이 나와서 요 이제 요 유형만 전복을 잠깐 끊어줄 텐데 이게 레파토리 한번 봐봐. 아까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던 거는 얘를 아예 줬다고. 그런데 지금은요, 이렇게 뭘 나누고 뭘 했더니 뭐 궁색하게 몫이 얼마고 나머지 얼마 이런 식으로 준다고. 이거를 이렇게 항등식의 개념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측정하는 유형으로 이제 바뀐 거고, 그 다음에 풀이법 자체도 독특하죠. 원래 아까 예인이가 봤듯이 가로들이 막 있는데 얘는 가로가 없죠. 그래서 어떤 기법 사용했죠? 짝수가 분명히 인수분해되는 새끼 나올 거야. 그래서 가로를 본인이 형성시킨 거죠. 그래서 걔가 영이 되니까 수치대입법 사용해서 가감법까지 답을 내는 거야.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어, 시험 문제 내기가 딱 구미도 땡기죠. 시험이 잘 나와. 일단 가보자. 어, 초이스 좀 해보죠. 우리 예쁜 예인이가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요 네 문제를 실었네. 어, 선생님 삼십사 번 풀었죠. 삼오, 삼육, 삼칠, 삼팔 중에서 땡기는 거 아무거나.
아, 근데 삼십오처럼 이렇게 나머지가 없는 거는
음. 아, 나머지가 없으면 안 쓰면 돼요. 여기를 안 쓰면 돼요.
아,
어, 안 쓰면 되죠. 없는데.
응. 그래서 그런 기념으로 삼십오 선택해도 되고 예인이가 하나만 선택해봐.
삼십육이요.
삼십육이요. 우리 예준이도 도전. 이거 둘 다 가리채점으로 답이 나오면 바로 어, 정답 인정하고 조금만 끌었다 할게요. 안 나오면 안 나온 친구만 교습할게요. 그러면 되죠. 우리 예준이의 실력을 발휘해 주시고 예인이도 나 예인이야 하면서 발휘해 주시고. 삼십육. 틀렸다. 어, 근데 T도 문제를 잘못 출제했고 예인이도 문제를 잘못 골랐어요.